메타버스나 자율주행차 등 사 차 산업의 미래 기술을 구현하는데 광학 솔루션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 차 산업의 각종 기술들이 고도화할수록 광학 솔루션 기술도 따라서 진화해야 할 텐데요. 그 가운데 라이다 기술은 향후 광학 솔루션 경쟁에서 승부처가 될 중요한 지점 중 하나입니다. 라이다는 뭐길래 사 차 산업에 필요하고 앞으로 어떤 기술적 문제들이 해결되어야 할까요? 국내 대표 광학 솔루션 기업 LG이노텍과 삼성전기는 라이다와 관련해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을까요? 현재 스마트폰에 쓰이는 카메라 모듈은 공간 인식에 매우 탁월한 부품입니다. 그래서 메타버스나 자율주행 등에서도 공간 인식용 카메라를 통해 새로운 시장으로 영역을 넓힐 수 있을 텐데요. 하지만 카메라 모듈은 어두운 환경 등에서 작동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보완할 수 있는 광학 솔루션이 필요한데 그게 바로 라이다입니다. 라이다 센서는 빛을 보낸 뒤 물체에 반사돼 다시 돌아오는 빛을 감지해 거리를 측정하는 티오에프 sensing 기술을 활용합니다. 이를 통해 모든 각도를 스캔해 삼 차원 공간을 구성하는 기술이죠. 메타버스뿐 아니라 자율주행차에서도 필수적으로 탑재돼야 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차의 공간인식 능력은 사람의 생명과도 직결되는 만큼 어떤 상황에서도 물체를 올바로 인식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자율주행차에 탑재되는 라이다 역시 더 소형화, 경량화하고 양산 비용을 낮추는 게 관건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여러 기업들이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메타버스 관련 기기에 들어가는 라이다는 그보다도 무게와 크기의 제약을 더 많이 받습니다. 메타버스를 구현할 확장현실 기기는 안경 형태의 웨어러블인데 여기에 차량용 라이다 센서의 크기와 무게를 감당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더 많이 소형화와 경량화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소리죠. 가격 문제도 해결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차량용 라이다 가격은 천 달러 수준이라고 하는데 이 정도면 차량용에서는 쓸 수 있어도 웨어러블에서는 지나치게 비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라이다 양산 가격이 더 낮아지고 판매 가격을 낮출 필요도 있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기술 개발이 물밑에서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LG이노텍은 기존 최대 고객사인 애플의 확장현실 기기에서 라이다 센서를 공급하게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메타버스 시대에는 애플뿐 아니라 고객사를 더 다변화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지난해 엠에스와 손을 잡고 애저 클라우드용 쓰리디 sensing 부품 티오에프 모듈 개발 공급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엠에스는 피씨 시대의 최강자로 떠올랐지만 모바일 시대에 애플과 구글에 밀린 아픈 기억이 있는데요. 그런 만큼 메타버스 시대에 다시 주도권을 쟁탈하려는 의지가 강하고 메타버스 관련 기기 개발에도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LG이노텍과 엠에스의 협력은 엠에스 측이 먼저 타진했다고 전해집니다. 광학 솔루션 분야에서 LG이노텍의 경쟁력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죠. 그럼 삼성전기는 어떨까요? 사실 삼성전기보다 삼성전기의 최대 주주이자 고객사이자 재료 공급처이기도 한 삼성전자를 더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모두 아시다시피 삼성전자는 세계적 반도체 기업입니다. LG이노텍도 삼성전자의 이미지 센서를 매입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내부 fabless라 할 수 있는 엘에스아이 사업부는 라이다용 반도체인 메타 라이다 칩 개발을 완료해놓고 있습니다. 특히 초소형 라이다 모듈로 만들어질 것으로 관측되는데요. 크기 문제는 물론 가격 문제도 해결할 계획을 세운 것으로 파악됩니다. 미래 먹거리인 메타버스와 자율주행차 등에 두루 쓰일 라이다를 놓고 엘지 진영과 삼성 진영의 큰 경쟁이 이루어지게 될 수도 있겠죠. 앞서 얘기했듯 광학 솔루션은 전장용으로도 필수 부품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완벽한 자율주행차로 진화해 나가는 과정에서 누가 얼마나 광학 솔루션을 잘 만들고 소형화, 경량화하면서도 양산 비용을 낮추느냐가 중요한 경쟁 지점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전장용에서 삼성전기가 테슬라의 카메라 모듈을 납품하기로 하며 앞서 나가는 것 같더니 LG이노텍도 곧이어 테슬라의 일조 원대 카메라 모듈을 수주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메타버스와 자율주행 등 사 차 산업의 핵심 부품으로 떠오른 광학 솔루션, 누가 이 경쟁에서 승리할지는 모르지만 이 경쟁이 누가 꼭 죽어야만 끝나는 성질의 것은 아니겠죠. 경쟁을 통해 서로 발전하면서 사 차 산업의 과실을 모두 누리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국 부품 기업들의 선전을 기대합니다.